안녕하세요. 외갓집 다육입니다. 어떤 분이 저희 유튜브 영상을 보시더니 아, 다육이 하우스 그만하는 거냐고, 접는 거냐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워낙 파격적이고 말도 안 되는 구성으로 여러분들께 늘 어, 세트를 보여드리다 보니까 그분께서 그런 오해를 하셨던 것 같아서 한편으로는 조금 뿌듯하기도 했고요. 한편으로는 조금 아, 이 가격에 좀 문제가 있나? 내가 제정신이 아닌가? 이래서 우리 집이 돈을 벌 수 없는 구조인 건가? 라는 생각이 막 들면서 아, 이게 전면적으로 좀 어떤 조치가 이루어져야 되지 않나 싶은 마음이 들었었습니다. 저렴하게 삼분의 일 가격으로, 삼분의 일 가격으로 여러분들께 오늘 세트 구성을 하니까 제가 제정신이 아닌, 아닌 거는 정말 분명한 것 같습니다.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창 세트는 일 번입니다. 일 번이고요. 얘 스파이 하나만 해도 십만 원인데 십만 원에 판매하는 것도 제가 되게 저렴하게 파는 거였어요. 거의 마진이 만 원, 이만 원 정도만 남기고 여러분들께 판매를 했었는데 어, 오늘 이렇게 세트에 넣어봤습니다. 얘는 스파이는 일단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너무나 아름다운 컬러를 가지고 있어요. 어, 흔하지 않는 컬러고 얘 자체가 지금 가장자리에서 그 금빛이 나고 있기 때문에 얘 그 굳이 빛이 없어도 환하게 빛나는 그런 특징을 가지고 있는 스파이라는 창인데 너무나 아름다워서 이름도 스파이로 지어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제이드스타 A타입인데 제이드스타 A타입도 이렇게 매혹적으로 손톱 너무나 아름답게 만들어진 어, 아주 잘 길러진 제이드스타 A, 그리고 환엽의 멋진 창, 이렇게 해서 세 개가 가는 압도적인 느낌의 어, 창 다육 세트를 보여드릴 건데, 보내드릴 건데 오늘 균일가 육만 오천 원입니다. 육만 오천 원, 진짜 말도 안 되는 금액으로 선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두 번째 이 농장에서 그 사장님께서 절대로 이십만 원 이하에는 팔지 말라고 신신당부를 하시면서 저희가 떠나가는 그 와중에도 절대로 이십만 원 이하에는 팔지 말라고 말씀하셨던 그 창인데요. 아주 아주 포스가 날, 남다릅니다. 남다른 포스에 이런 젤리를 가지고 있고요. 얘는 지금 딱 봐도, 어, 구독자님이 보시기에도 아, 쟤는 지금 이 가격에는 판매하면 안 되는 창이구나 라고 느껴지실 거예요. 지금 오늘 다 그렇지만 특히 이 창은 어, 농장주분들께서도 모주로 사용하기에도 손색이 없는 그런 아름답고 스페셜한 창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 정도로 아주 멋있는 창인데요. 얘는 가장자리가 이렇게 노란색, 일부러 지금 제가 뭐 여기만 불을 밝힌 것도 아니고 조명을 밝힌 것도 아니고 얘 자체가 조금 특이하게 가장자리에 노란색 불이 딱 들어옵니다. 그러면서 안쪽은 정말 그, 그 끝을 알 수 없이 검은색으로 막 물들어가는 그런 느낌인데, 게다가 거기에 젤리까지 젤리의 느낌까지 가지고 있는 어, 창입니다. 얘는 실제로 봤을 때 훨씬 더 다크한 느낌이 있어요. 어둡고 아주 깊은 깊은 아주 다크 초콜릿 같은 느낌이 있는 그런 창입니다. 사이즈는 어, 지금 심겨져 있는 화분이 삼십 센티미터예요. 삼십 센티미터 어, 화분인데요. 화분에 한 반 정도 되니까 한 대략 십육 센티미터, 십육 센티미터 정도 되는 창 다육 보고 계십니다. 그리고 립스틱, 실비아 이렇게 해가지고 세 개가 가는 세트입니다. 다음 창입니다. 그 다음 창 세트는요, 지금 보시다시피 너무나 아름다운 창의 모습을 갖고 있는데 실제가 훨씬 어, 보라색에 가깝습니다. 보라색에 가까운 그런 창인데 얘는 지금 안쪽도 보시면 이렇게 발그레하게 물이 들어가 있고 바깥쪽은 거친 느낌, 그러니까 안쪽은 곱디고운 아기의 얼굴인데 바깥쪽은 피멍이 들어가는 그런 아주 색다른 느낌, 그리고 개성 있는 얼굴을 가지고 있는 창 다육 세트입니다. 오늘 창 다육 세트는요, 받아보시고 마음에 안 드시면 백 퍼센트 환불이 가능하고요. 어, 뭐 번거롭다고 그냥 교환, 뭐 환불이나 저희 쪽으로 안 보내주시고 그냥 마음에 안 드시는데, 어, 갖고 계시지 말고 마음에 안 드시면 저희 쪽으로 보내주세요. 무조건 저희가 환불을 해드릴 겁니다. 자, 요렇게 예쁜 컬러의 보라색, 보라색 느낌이 강렬한 창인데요. 얘는 십육 센티미터입니다. 십육 센티미터에 심겨져 있는 지금 모습을 보고 계십니다. 그리고 앙뚜아네트, 앙뚜아네트 역시 보라색 컬러인데요. 지금 색상이 약간 주황색 느낌으로 많이 나오네요. 그리고 맑은 얘 하나만으로도 메인이 되어도 충분한 그런 아주 유명한 명가의 창까지 해서 이렇게 세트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말도 안 되는 금액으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 또 보여드릴 봉황 스타일의 마리아인데요. 얘 보시면 지금 거의 압도하는 느낌이 드시잖아요. 어, 막 특히나 이 봉황 마리아 같은 건 경우에는 어, 사이즈나 그리고 색상이 주는 그 스케일이 있는데, 얘는 특히나 더 이 맑은 선홍빛, 맑은 선홍빛에 가까운 이 불타는 듯한 로젯이 그야말로 보는 즐거움을 선사하는 그런 친구입니다. 얘는, 어, 실제 색상이 훨씬 더 깊어요. 깊고 붉고, 어, 훨씬 선명해요. 선명한 느낌이 드는 그런 창인데 지금 심겨진 사이즈는 삼십 센티미터입니다. 삼십 센티미터 화분에 심겨져 있는 아주 포스 넘치는 창인데, 얘도 저희가 정말 만만치 않은 가격에 판매를 했던, 어, 아이, 아이인데요. 얘 하나만으로도 정말 충분한 그런 느낌의, 어, 창인데 같이 보내드리는 아이의 얼굴도 보시면 정말 기절할 만큼 예쁜 이렇게 창 세 개를 보여드립니다. 세 개를 보내드리는, 어, 세트였습니다. 자, 그 다음 세트는 제가 얘를 세트에 넣게 될 줄은 정말 꿈에도 몰랐는데요. 준호라는 아이입니다. 준호. 얘는 삼십만 원 이하로는 떨어진 적이 없는 창다육이고요. 제가 실제로 얘를 모주로 쓰려고 애지중지 애지중지 했던 그런 창인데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 보시면 지금 제가 준호라고 써있죠. 준호라고 늘리고 있었던 어, 창인데 저희 저번에 냉해 입고 어, 많이 키웠던 자구들이 싹 죽었어요. 싹 죽고 지금 군생으로 다시 어, 새끼들이 나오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생명력이 생각보다 아름다워서 까다로울 줄 알았는데 생명력도 강하고 그리고 자구도 잘 내는 그런 아주 착한 창인 것 같아요. 일단 생김, 일단 생김새가 고급짐의 끝판왕이고요. 이런 고급스러운 창들은 사실은 이십만 원이 뭐예요? 삼십만 원, 사십만 원에도 충분히 판매가 되는데 오늘 이 단품이 아니고요. 또 여러 가지 창이 세트로 가는 가격이 육만 오천 원입니다. 육만 오천 원은 제가 사왔던 금액에도 못 미치는 그런 가격인데 오늘 정말 득템하시는 겁니다. 정말 정말 득템하시는 그런 가격인데 아, 실제 색상이 훨씬 보라색에 가까워요. 아주 어둡고 짙은 보라색에 가까운데 제가 핸드폰 카메라를 바꿀 때가 된 것 같습니다. 지금 화소가 얘를 못 따라가는 것 같아요. 담을 수 있는 화소들이 정해져 있잖아요, 카메라가. 그런데 지금 이 오묘한 빛깔을 다 담아내지 못하는 것 같습니다. 아, 그래서 이 준호를 오늘 보내드리는데 오늘은 그야말로 제가 선물을 드리고 싶은 날이에요. 선물을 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약간 정신 나간 가격으로 여러분들께 선보여 드리고 있으니까요. 어, 한 세트를 구매하시지 마시고 내가 좀 여유가 있고 창, 창에 대한 욕심이 있으시다 하면 여러 세트 구해, 구매하시는 걸 정말 추천드립니다. 오늘 같은 경우에는 거의 이 두 개? 두 개 정도 가격이면 여기 있는 창들 다 사실 수 있어요. 그리고 포스 있는 실비아, 그리고 맑은 손톱, 그리고 아름다운 얼굴을 가지고 있는 유명 농가의 모주창까지 이렇게 해서 세 개로 보내드리는 세트였습니다. 자, 그 다음, 그 다음, 어, 얘도 제가 이제 모주로 한껏, 한껏 키우고 있는 그런 아이였는데요. 너무 아름다워서 여러분들께 오늘 자랑 삼아, 그리고 정말 창다육 잘 키우실 수 있는 분께 선물해드리고 싶어서 가지고 나온 그런 창인데요. 얘는, 아, 라인이 일단 이런 식으로 물이 드는데 사실 창들이 이런 느낌으로 많이 없어요. 많이 없고 이런 느낌들은 조금 흔하잖아요. 이런 느낌들은 흔할 수 있는데 이렇게 고급지고 아름다운 소박한 소담스러운 느낌의 창들은 명품이라고 불리우면서 따로 분류가 돼서 아주 고가에 판매가 되죠. 저도 엄두가 안 나는 금액에 판매가 되는데요. 오늘 제가 아주 운이 좋게도 이렇게 예쁜 창을 여러분들께 소개해 드릴 수 있습니다. 지금 심겨져 있는 화분의 사이즈는 십육 센티미터고요. 얘도 한 십사에서 십오 정도 되는 사이즈로 보여집니다. 그리고 같이 가는 아름다운 포스의 이런 느낌의 봉황마리아 가고요. 그리고 환엽에 또 한 성깔 할 것 같은 느낌의 아름다운 곰마리아가 갈 겁니다. 자, 이번 세트도 놓치지 말고 꼭 구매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균일가 육만 오천 원입니다.
자, 다음 세트, 다음 세트인데요. 얘도 지금 얼굴이 너무너무 아름다워서 사실은 많이 고민했었어요. 이런 얼굴을 제가 다시 만날 수 있을까? 이런 얼굴의 창을 내가 판매를 해도 되나 싶을 정도로 아름다워서 한참을 얘를 뚫어져라 쳐다봤는데, 얘는 아까 소, 솔직히 말씀드리면 아까 어떤 분이 구매를 하시겠다고 해서 아, 그거 엄청 비싸요. 엄청 비싼 창이에요, 사모님. 십만 원이 훨씬 넘어요. 그렇게 말씀드렸었는데 그분께 너무 죄송하네요. 아, 오늘 이렇게 창 세트에 들어갈 아이가 절대 절대 아닌데 이렇게 들어가서 아름다운 미모를 뽐내고 있습니다. 얼굴 그 자체가 아름다움이라고 써있는 것 같은, 아름다움이 창 다육으로 태어나면 이런 얼굴이 아닐까 싶을 정도로 아름다운 창 다육인데요. 오늘 얘만 가는 게 아니고 이렇게 또 주인공인 다른 창 세트, 다른 때의 창 세트였다면 주인공이었을 요런 창, 그리고 또 요런 느낌 있는 슈퍼스타, 이렇게 해서 세 가지가 갈 건데 정말 경쟁이 치열할 것 같습니다. 얘 하나만으로도 지금 이렇게 아름답고요. 옆모습 보여드리면 이거는 좀 욕심을 내보셔도 될 것 같아요. 욕심을 많이 내보셔도 될 것 같고, 이 안쪽으로 물 들어가는 것 좀 보세요. 기가 막힙니다. 기가 막히고 얘 사이즈는 지금 한 십삼 센티미터? 십삼 센티미터 정도 되는 사이즈의 창입니다. 작지 않고 아주 아주 아름답습니다. 이렇게. 다음 세트입니다. 얘는 제가 컬러감에 완전 홀딱 반해가지고 그 농장에서 어, 보자마자 홀린 듯이 구매했던 그런 창 다육인데요. 지금 보시는 컬러는 주황색에 가깝잖아요. 주황색, 오렌지빛에 가까운데 실제 컬러는 아주 맑은 빨강입니다. 맑은 빨강인데 어, 잘 보여지지가 않아서 지금 약간 속이 상한데 실제로 받아보시면 훨씬 예쁘다는 것을 느끼실 수 있, 있을 겁니다. 얘도 아주 맑은 빨강, 그리고 또 손톱 하나 다치지 않은 아주 깨끗한 느낌의 창이고요. 어, 얘도 금기가 약간 있어요. 그 끝부분에 보시면 살짝살짝 지금 금기라고 말씀드려야 되는지 변이라고 말씀드려야 되는지는 모르겠는데 금기가 살짝살짝 보이는 아주 특별한 느낌의 스페셜한 창입니다. 그리고 또 같이 가는 보라색 느낌의 환엽의 창인데 얘도 옆모습이 너무나 아름다워서 어, 오늘 또 많은 고민을 하게 했던 그런 창. 사이즈는 지금 십오 센티미터에 심겨져 있고요. 얘는 십육 센티미터에 심겨져 있습니다. 작지 않은 사이즈의 창들입니다. 한 대략 십삼에서 십사 센티미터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느 때의 창 세트였다면 반드시 주인공이었을 이 창까지 해서 세 개가 가는 가격이 육만 오천 원입니다. 자, 그 다음 세트입니다. 그 다음 세트도 얘도 참 재밌는 그런 창다육인데요. 얘는 안쪽은 붉고요. 바깥쪽은 이렇게 검게, 어, 색상이 컬러가 되더라고요. 원래 얘가 먼지가 쌓여서 이런가 하고 제가 많이 물도 뿌려보고 했는데 원체 컬러가 안쪽은 붉은색, 바깥쪽은 어, 블랙으로 가는 그런 아주 싱싱하고 건강한 뿌리를 가진 다육입니다. 옆모습 보시면 얘 굉장히 묵어있는 그 정도를 아실 수 있을 거예요. 검은색 손톱과 그리고 겹겹이 층층이 쌓여져 있는 그 창다육의 잎장이 얘로 하여금 아주 신비한 느낌을 들게 하는 창다육입니다. 지금 심겨져 있는 어, 화분의 사이즈는 십칠 센티미터, 십칠 센티미터라고 보시면 되고요. 얘는 대략 십오 정도라고 사이즈를 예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같이 가는 이런 아름다운 느낌의 라인이 들어가는 여리여리하고, 어, 팜므파탈적인 느낌의 고혹적인 창, 그리고 맑은 창, 이렇게 해가지고 세 개가 가는 세트입니다. 자, 그 다음 보여드릴 또 어마어마한 느낌의 창 다육인데요. 이런 창들은 솔직히 오늘 창들도 그렇지만 이런 느낌, 이런 컬러의 창은 많이 보시지 못하셨을 겁니다. 아, 색상이 주는 그 약간 사람을 현혹하는 컬러의 느낌이 있어요. 얘가 그걸 다 갖고 있는데 여성스러우면서도 강인하면서도 여리여리한, 여려 보이는 그런 느낌의 어, 포스를 가지고 있는 애인데, 얘는 사이즈가, 어, 그렇게 작지 않거든요. 십 센티미터, 십일 센티미터 정도 되는데, 음, 요 끝까지 하면 한 십사, 십삼 센티미터 정도 되는데 굉장히 좀 작아 보이죠. 작아 보이게 하는 그런 느낌의 창입니다. 얘도 색상이 너무 아름다워가지고, 어, 주저않고 제가 고민하지 않고 아주 거금을 들여서 사왔는데 지금 자구가 하나 나왔어요. 자구가 하나 나와서 이렇게 모주를 판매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또 이렇게 변이가 들어간 어마어마한 느낌의 창 보내드리는데, 얘도 시간이 좀 지나고 한 일 년, 이 년 정도만 잘 재배를 하시면, 키우시면 정말 얘 못지않은, 얘 못지않은 느낌의 창다육으로 클 그런 아이입니다. 그리고 환엽진, 환엽의 모습에 또 포스 어마어마하게 예쁜 그런 창다육까지 이렇게 세 개가 가는 세트입니다. 자, 그 다음 보여드릴 어, 유럽 바손인데요. 유럽 바손은 저희가 판매하는 금액이 십삼만 원이에요. 그나마 십오만 원에 판매했다가 십삼만 원으로 디스카운트를 해서 판매를 했던 아이인데, 이 풍만한 느낌, 그리고 이 유럽 바손이 갖고 있는 glamorous한 느낌, glamorous한 느낌인데, 얘는 또 얼굴이 또 아기자기하잖아요. 아기자기하고 입장도 짧고 하다 보니까 귀여우면서 그 glamorous한 느낌을 다 갖고 있어서 약간 베이글, 베이글녀라고들 많이 하시는데 베이글 같은 느낌을 갖게 하는 그런 아주 아름다운 바손이고, 인디안 바손보다 한 단계 더 고급인 게 유럽 바손이에요. 유럽 바손이 훨씬 더 고가에 판매되고 있는 그런 상황으로 저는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지금 심겨져 있는 화분의 사이즈는 십육 센티미터입니다. 십육 센티미터인데 얘는 한 십오 센티미터 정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같이 가는 요런 아름다운 라인의 창, 그리고 어김없이 퓨어한 창, 이렇게 해서 오늘 마지막 세트 열한 개 세트를 보여드렸는데요.
창다육 판매할 때 저희 정말 경쟁 치열하잖아요. 근데 수량이 삼십 개일 때 사십 개일 때도 어마어마하게 치열했어요. 그런데 오늘 제가 조심스럽게 예상을 해보는데 제 오늘 예상으로는 십오 분 안에, 안에 전부 판매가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마음에 드는 세트가 있으시면 양보하지 마시고, 오늘 같은 때에는 양보하지 마시고 한 세트, 두 세트, 세 세트까지도 정말 이 하나도 안 되는 가격, 십오만 원이었다면 거의 세 개 세트를 사시는 가격하고 비슷하거든요. 그러니까 오늘은 양보하지 마시고 내가 마음에 드는 창 세트가 있으시면 빠르게 욕심내서 구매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저는 그럼 이렇게 아름다운 창들과 함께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경기도 구리시 산호동에서 열심히 농사 지으면서 살고 있는 외갓집 다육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